안녕하세요. 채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 이런 나염의 요 마소재가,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요게 오가닉 고면 이 마래요. 요게 그래갖고 굉장히 가볍고 비침감도 없고 그래서 하나만 입으셔도 너무 좋아요. 요렇게 시원해 보이는 요 브라우스 남방을 갖고 나와 봤는데요. 카라는 이렇게 스텐 카라라서 약간 좀 귀엽고 이렇게 화이트로 깔끔한 느낌이면서 귀엽고, 요 스커트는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스커트에다 이렇게 DP를 해봤어요. 요 스커트 아시죠? 그리고 이게 청인데 색깔이 청인데 요것도 마 소재예요. 요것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한벌 입으시면 너무 젊어 보이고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에 요거는 사이즈가 88까지도 가능해요. 요게 좀 굉장히 크고 뒤에도 이런 식으로 요 위에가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샤링이 많이 들어 있어서 편하고, 팔 기장도 요거는 거의 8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통도 굉장히 넓어서 이렇게 좀 체격 있는 분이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컬러가 저 지금 그린하고 요 핑크하고 두 개 나와 있거든요. 한번 봐보세요. 너무 예뻐요. 얘는 이런 느낌. 네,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이런 식이에요 지금. 색깔이 너무 예뻐요. 좀 이렇게 색깔이 예쁠까. 컬러감이 너무 예쁘고 일단 원단이 너무 좋아요. 저희 거는 좀 단간이 있는데 퀄리티가 있어서 물건 자체가 뭐 다른 집들도 다 <laughs> 좋지만 저희 거는 또 나름대로 자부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팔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8부 정도라서 입으시면 굉장히 좋고, 이 보시다시피 팔통도 소매가 굉장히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체격이 있으신 분들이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색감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좀 이렇게 예쁠까. 색깔이 요색하고 아까 보여드린 요 소라색, 요건 뒷모습 제가 보여드릴게요. 뒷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요 스커트는 77까지 가능한 스커트고요. 위에 요거는 88, 99가 입으셔도 될 정도로 커 사실은 88. 근데 요런 거는 뭐 할랑하게 입으니까 뭐 66, 뭐 77, 88 다 입으셔도 너무 괜찮죠. 네, 너무 예뻐요. 이런 식으로 저렇게 멋쟁이 신발에다가 신으시면 더 이쁘겠죠? 네, 이거는 신발은 저희 거는 요거는 가죽이고 수제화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조금 센스쟁이 언니들이 신는 신발.
그리고 요 민자 마 남방을 이번에는 또 소개할 건데요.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포켓 위에 단추 두 개만. 그리고 이게 사실 칼라가 색감이 지금 화면으로는 애매한데 이게 라일락 색깔이에요. 보라색인데 왜 연보라라고 얘기하죠? 라일락 색깔이라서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너무 깔끔해요. 사이즈는 6677까지도 가능할 거고요. 이것도 이렇게 마바지다가 입으시면 여름에 아주 시원해 보일 것 같고, 칼라는 보라랑 연두하고 칼라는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근데 연두도 화면상으로는 색감이 참 애매한데 정말 그 연두색 있죠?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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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는 그 연두색이에요. 마소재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주 예뻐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샤링이 애기 샤링 같이 귀엽게 이렇게 딱 기본 느낌이면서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고요. 아주 예쁩니다. 아, 너무 예뻐요. 흰 바지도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아주 예쁜 스타일. 이것도 그리고 또 제가 요 통바지를 이번에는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통바지가 칼라가 요건 조금 쨍한 칼라긴 해요. 근데 원단이 얘도 아주 좋은 원단이라서 이렇게 핑크, 화면보다는 약간 조금 연해요. 지금 요 핑크하고 요 청색, 코발트 청색 요 색깔. 아, 너무 예쁘다. 요런 통바지에다가는 여름에 흰 티 같은 거 하나 입으셔도, 그죠? 마남방에다 입으면 너무 시원하고, 여행 갈 때 입으시면은 이렇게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하나 요쪽에만 이런 식으로 한쪽에만 포켓을 이렇게 해놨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88까지 가능한 옷이고요. 88, 99는 좀 그렇고 88까지 가능해요. 얘는 칼라가 이렇게 핑크하고 청색하고 쨍한 색깔 두 개. 너무 예뻐요. 통일해서 입으시면 굉장히 시원해요. 요거는 원단이 아주 좋은 원단이고, 그리고 요 지금 면에 자수가 나져 있는 남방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너무 예뻐요. 면도 굉장히 얇은 면이고 아주 좋아요. 얘는 이런 느낌의 요 면 남방, 카라가 이렇게 귀엽게 아주 귀여운 스타일. 뒤에도 뒷모습도 이렇게 귀엽게 여기 샤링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아주 예쁘죠? 얘도 면이라서 쟤는 면 느낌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괜찮고, 요거는 같은 디자인인데 요거는 원단이 아, 너무 예쁘죠? 요게 색깔이 약간 연두연두한 색깔. 이렇게 보시다시피 원단은 이렇게 좋아요. 비침감이 없어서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팔기장도 적당한 길이라서 팔기장도 이렇게 딱 좋으세요. 사이즈는 요것도 77까지 가능하고요. 이 아이는 그 다음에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주름간에 주름이, 칼라가 요 소라랑 소라, 그 다음에 지금 요 연두 칼라는 두 가지입니다. 소라색, 연두색, 이렇게 칼라 두 개. 소라, 연두 색깔이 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 있을까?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흰 바지 다 입으셔도 예쁠 거예요. 요거는 요번에는 좀 쨍한 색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게 체리 핑크인데 요것도 소재는 원단은 마 원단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마 원단이라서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앞에 이렇게 포인트만 자수를 살짝 놓아줬고, 기장이 약간 길어서 이제 에어컨 때문에 추워하시는 분들은 긴 팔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칼라가 요거 핑크, 밤색, 흰색 칼라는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77까지 가능하세요. 얘도 77까지. 그리고 얘는 뒷면이 이렇게 민자라서 이렇게 샤링이 없는 건 없는 거대로 약간 이 등이 부한 느낌이 없어서 또 나름 괜찮아요. 얘는 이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죠? 색깔이 아주 예뻐요. 그리고 제가 요거 선인장 남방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면 소재인데 소재가 면 소재입니다. 이렇게 선인장 그림이 시원해 보이면서 요런 패턴이 올해는 조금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이런 게 저희는 다 내수라서 지금 이 화면으로는 덜 예쁜데 사실 정말 예뻐요. 지금 이게 제가 혼자서 찍냐고 화면이 왔다 갔다 했는데 죄송한데 이런 느낌으로 어떠세요? 면이 아주 좋아요. 얘도 면이 정말 좋고 사이즈는 66 반 77까지 가능하고요. 요게 핑크도 나오는데 지금 핑크가 물건이 없어서 저희가 물건이 지금 못 들어왔는데 제가 다음 파트에 핑크랑 같이 한 번 더 보여드릴 거예요. 요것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가 요거 와이드 핏의 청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요게 청바지가 와이드 핏이라서 입으시면 아주 세련돼 보이면서 굉장히 시원해요. 그리고 원단이 종이짝 같이 얇아요. 여름 원단이라서 아주 시원한 원단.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사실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핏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약간 통이 적당히 있어서 입었을 때 좀 편하면서 시원한 느낌. 뒤에는 포켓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사이즈는 미디움 라지인데 라지가 32까지는 가능하더라고요. 입어보니까 이게 medium small medium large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있게 나오는 청바지입니다. 여기다가 지금 제가 이런 바지다 그냥 이렇게 해도 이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청바지는 뭐 아무데나 다들 입으시니까. 색감이 지금 화면보다 훨씬 예뻐요. 연청도 아니고 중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요. 아주 예뻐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